자, 이번에 그 케이지 작업을 했어요. 이건데 어, Blackburn 케이지예요. 예, 한국에도 있었던가? 하여튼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굉장히 비쌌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한국에서 주문하지 않고 그 해외 사이트에서 직배송으로 해서 오더를 했고, 이거를 받자마자 하루인가 있다가 바로 작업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이제 마운틴 바이크이기 때문에 바로 작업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보통 자전거들은 여기 이제 물통 케이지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처럼 달 수 있게 여기 홀이 있는데, 나사 홀이요. 근데 이거는 없어요. 왜냐하면 당연하게도 이게 MTB 포크이기 때문에 안에 실린더가 있기 때문에 구멍을 뚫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거 없이 하려고 하니까 다른 방법을 생각을 좀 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가 절연 테이프를 한번 감고요. 근데 이 상태에서 뭐 다른 방법으로 zip tie로 묶는다고 해도 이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이 포크에 스크래치를 나거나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빨간색 절연 테이프를 한번 감았어요. 이런 빨간 부분, 어, 빨간색 절연 테이프를 한번 감고, 그리고 여기 사이에 이 안쪽 사이에 그 고무 절연 테이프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무 절연 테이프를 대고 거기다가 이 알루미늄 케이지 접합면 쪽에는 그 뭐라 그러죠? 그 아크릴 양면 테이프라 그러나요? 약간 두툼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붙이고 이 포크하고 알루미늄 케이지를 attach를 시켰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zip tie로 여기 들어가는 공간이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세 군데가 위쪽, 제일 위쪽과 제일 밑에는 이렇게 스트랩을 이 블랙번에서 줘서 그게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짐을 싣고 묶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중간에도 구멍이 있어서 여유분에 거기다가 zip tie를 묶었어요. 근데 zip tie를 할 때도 알루미늄 케이지하고 포크하고 붙을 때 사용했던 고무 절연 테이프를 여기도 한번 두르고 이렇게 zip tie를 두 개씩 넣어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줄 수 있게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작업을 했더니, 아직 짐을 한번 달아보긴 했는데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걸 달아보진 않았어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이게 튼튼해요. 흔들리지도 않고, 저번에 한번 <laughs> 넘어뜨렸는데도 이쪽으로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이게 흐, 삐뚤어지거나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져나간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제가 이거 오르트립 핸들바백을 결국 구했어요. 이게 조금 가격이 나가긴 하는데 자야, 자전거 여행을 하다 보면 이 오르트립 바백은 제가 봤을 땐 필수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여기다 귀중품을 놓고 어, 다니다가 어디 잠깐 화장실 간다거나 어디 식당을 간다거나 아니면 용무를 보기 위해서 잠시 자전거를 어느 지역에 놓고 다른 곳으로 가야 할 때 자전거를 좀 놓고 가, 가다 보면 좀 불안하잖아요. 근데 여기다 이제 귀중품을 넣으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눌러서 빼면 이렇게 빠져요. 이 안에 스트랩도 있어서 여기다가 스트랩을 연결한 다음에 가방처럼 이렇게 메고, 지금 스트랩이 없어서 그런데 메고 갈 수가 있는 거죠. 화장실을 가더라도 이걸 빼서 가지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좀 놓고 어딜 간다고 했을 때 굉장히 편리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다른 자전거 여행가들 아니면 국토종주 하시는 분들 보고 제가 내린 결론인데 이건 하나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랑 뭐, 뭐 지갑이랄지 핸드폰 이 정도는 여기다 이제 수납을 해서 다닐 계획입니다. 그리고 연결은 쉬워요. 바로 여기 조금 튀어나온 부분을 만들고 그냥 눌러버리면 이렇게 간단하게, 어, 장착이 됩니다. 물병 파우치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전술 백팩이 물을 넣을 수 있는 옆 파우치가 없어서 제가 이거를 중국 갔을 때 한, 중국 어디지? 거기가 중국 그 광저우의 큰 시장 갔을 때 전술 파우치 이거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워, 구매한 다음에 가지고 와서 제가 원래 쓰고 있던 그 전술팩에 붙여서 사용하던 건데, 이것도 보니까 자전거 여행하시는 분들 보니까 여기다 이런 파우치를 달고 뭐 수납을 한다거나 물을 넣어서 바로 손쉽게 여기서 빼서 이렇게 마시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편리해 보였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거를 사용을 해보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어, 굉장히 좋았어요. 물 넣고 그냥 마켓에서 파는 오백 리터짜리 물들 사서 여기다 넣고, 넣, 넣고 다니면서 마셨었어요. 그래서 되게 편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 큰 파우치는 약간 넓이가 더 있어요, 이거보다는. 그래서 뭐 일 점 오 리터도 들어가고 더 큰 용량의 그 물통을 수납할 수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네이버에서 원래는 이것도 전술 백팩에 제가 연결을 해서 실은 여기다가 이제 삼각대, 삼각대 다리 부분만 넣어도 그 위쪽은 스트랩이 하나 있어서 전줄 백팩에 잡아당기면 편리하게 수납이 가능해서 구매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편하게 사용하다가 요즘에 그 사용할 일이 없어서 삼각대 들고 어디 나갈 만한 요즘 분위기가 아니고 하니까 그 요즘에 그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후로, 이후로는 이렇게 어, 영상 촬영을 많이 못 다녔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전거 여기 핸들바에다 이렇게 거치를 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laughs> 이거는 다용도, 물도 넣어도 되고 뭐 핸드폰도 보다가 빨리 이렇게 수납을 해야 되면 원래는 핸드폰을 다른 곳에 수납하는데 핸드폰을 바로 어디다 넣어야 되는 상황이면 여기서 넣어버리고 쓰레기도 넣어버려도 되고 <laughs> 별의 별게 다 들어가요 여기. 그래서 굉장히 편해요. 크고. 근데도 이제 자전거 바 사이즈에도 딱 적당히 잘 맞아 떨어지고 해서 이런 것도 굉장히 비쌀 텐데 저는 원래 가지고 있던 거를 활용해서 <laughs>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앞쪽에도 그 있고, <laughs> 제가 지금 이거 마스크를 넣어놨는데 이런 공간이 또 따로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저기 메쉬 포켓이 따로 있고, 여기다 뭐 다른 거 뭐 넣어도 되고 여기다 핸드폰 넣어도 되겠네요. 그리고 옆에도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포켓. 이거를 처음에 살 때는 아 이거 괜히 사는 거 아닌가 했었는데 처음에 삼각대에 넣고 다니려고 했던 계획에서 <laughs> 이제 자전거에 견착을 해서 사용하니까 또 활용도가 높아졌어요. 이, 이 파우치는. <laughs> 그래서 음, 또 어부지리로 추가 비용 없이도 이렇게 자전거 파우치를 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자, 이것도 이걸 제일 지금 마지막에 구매한 건데, 이 파우치가 락브로스에서 나오는 건데 후기들을 보니까 그 평도 나쁘지 않고, 실은 이렇게 쓰다가 보니까 이 공간이 좀 허전한 거예요. 그리고 보통은 핸드폰을 이런 스템이라 그러네요, 이거요. 여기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거치를 하고 이쪽에 가방을 attach를 해서 뭐 보조 배터리를 넣는다거나 뭐 여러 가지 지갑을 넣는다거나 해서 보조 배터리를 선을 연결해서 핸드폰을 충전하면서 사용하더라고요. 핸드폰이 쓰다 보면 맵이나 지피에스를 사용하다 보면 굉장히 그 광탈이라 그러죠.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 그래서 그렇게 연결해서 쓰기에 편해 보여서 뭐 일단 여기는 핸드폰은 없지만 구매를 했고, 꼭 핸드폰이 아니더라도 제가 경량으로 여러 가지 수납이 가능해서 뭐 패니어가 없거나 다른 백이 없더라도 한 이 세 개 정도만 있어도 가까운 근교는 어느 정도 다녀올 수 있는, 따로 등에 백팩을 메고 가지 않아도 이, 이 정도의 파우치만 있어도 뭐 물이랄지 뭐 여러 가지 귀중품 수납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겠더라고요. 이게 근데 단점은 약간, 약간 뻑뻑해요. 이게 뭐 이제 Waterproof, 물 방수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그거 외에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보다 한 치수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다른 뭐 파우치들도 물론 유용했지만 지금까지 사용해 보면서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요, 지금 장시간 사용하지는 않고 국토 종주를 위해서 이렇게 제가 지금 세팅을 해가고 있는 과정이기도 하고, 아직 장거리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근교를 그 연습 삼아 이렇게 라이딩을 해보니까 여기에 공간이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이 되게 어떻게 보면 제 되게 큰 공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다가 유튜브로 바이크, 바이크 캠핑인가 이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여기다가 이런 가방을 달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다가 어, 여기에 딱 맞는 것도 있고 여러 제품이 있어요. 그 굉장히 <laughs> 비싼 제품도 있고 <laughs> 저렴한 제품도 있고 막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중에서 <laughs> 제일 저렴하면서도 대중적인 거, <laughs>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면서도 저렴한 거를 찾았죠. 그래서 찾아보니까 한 만 원 돈 해요. 다른 거 막 십만 원 돈 하고 <laughs> 막 그러거든요. 브랜드 있는 거는요. 근데 이거는 아직 상표도 안 띄었네. <laughs> 뭐 보니까 뭐 한 만 원 정도에 이런 프레임 안쪽에 들어가는 가방을 구할 수가 있었어요. 수납 공간도 크면서 <laughs> 가장 잘 구매한 제품 같아요. 시트포스트 어, 밑에, 그러니까 의자 안장 밑에 달리는 이게 파우치인데, 어, 이거는 원래 있었어요. 이걸 주신 분이, 어, 그냥 이거랑 같이 주셔서 그냥 이걸 그대로 쓰고 있긴 한데, 이게 조금 데미지 입어서 구멍이 크게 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수리를 하든지 해서, 어, 쓰려고요. 새로 사기에는 그렇고 그냥 있는 거 그대로 활용해서 사용하려고 합니다.